왜요? 아 시간이. 아. 야 이거 뭐, 어떻게 성공해? 아니 입술 바으에안 떠는 건왜 그러는 거야? 애좀 부끄럽더라고. 와 미쳤나 보다 진짜. 아나 처음이다. 나 뭐해요? <laughs> 어, 끝났다 끝났다 봐, 끝났다. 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하루살이가. <laughs> 아유 춤을 그렇게 열심히 춰 보지 형님. 어, 어. 어 우리 사진 찍혔나봐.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영원한 추억이야 고맙습니다 둘다이상 쓰고 있장 중간에 하루살이 구간. 진짜 <laughs> <제가 어렸을까? 웃음> 만든 거예요? 하루살이 구간? <laughs> 일부러? 우리 미션 성공했어요. 우와. 하루살이 구간을. 야, 이거, 이거 어, 형 잘났는데요? 뭘 째려보고 있었을까? 했 <laughs> 형. 아, 형, 이거 잘났는데요? <laughs> 형. 어, 이거 <laughs> 형 진짜 크리스마있게 <칼스> 나왔는데요? <laughs> 그냥 뜬 거, 눈 그냥 뜬 거일 뿐인데. <laughs> 게임할방촌 어느 계단 신발 연구? 자저 위에, 위에 보시면 노란 하트 존이 있는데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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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하트 존에 자기 팀 신발이 많이 들어간 팀이 네. 이기는 거예요. 아 거야. 그래요? 선에 걸쳐도 인정해 드립니다. 노란 하트. 노란 하트. 노란 하트. 어? 저기? 저, 아까 저희 작가가 다섯 개를 넣었어요 저기다가 아 말도 안돼 말도 안상을 보여달라고요 너 편하게 줄라고 알겠는데 아, 편할 것 같아요? 아, 맞혀주는 거지 자 음, 그래서 지금까지 음, 음, 미션을 음, 하면서 획득한 음, 스티커 있죠? 음, 그 스티커 개수만큼 추가로 저희가 신발을 드리고 기본 자기가 신는 신발에 스티커 개수만큼 더해서 기회가 있어요 우리는요? 하나도 없 임태형이요 눈이 좀잘안 보이시고요 임플란트에요 아니 이런 아니, 거는 좀 감안을 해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형님 눈이, 눈이 안 보이시는데 계도왜 이렇게 눈을 아니, 이렇게, 하는, 아니, 아니, 이렇게 아니, 하는 거야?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지금 얼마나 눈물이 왈칵 쏟아... 도대체 성하신 게 어디예요? 임태형이 눈빛을 막 이렇게 하시는 게 어. 강렬하게 손기게라 눈이 잘안 보이죠 아, 아, 감작하다가 손띄었다고 계속 보여줘요 아, 나한테 야, 이거 웠어손띄웠 사장님 저런 투덜이가 없어요 아, 아까 아까 계속 그러더라고 스텝들한테 하루살이 이거 여기서 풀어놓은 거예요, 막. 이거 <laughs> <laughs> 아니 말이네. 아니고 딱그고간만 있었어요 아, 하루살이가. 아, 아, 그게... 다시다 다시 이 챔피언들. <laughs> 다 이해하셨죠? 예예. 예. 네. 남아 없사 도전. 이번엔 한번 진짜. 가자 가자. 해가지고. 예. 예!

그냥 만큼 오래가지고, 그게 이제 방사예바로방사다던내가지고 그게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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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게 되고, 이게이고 그게 되고, 그게 되고, 그게 되고, 그게 되고, 이게 하셨단 말이야. 그래 줘야지이신 거. 아나 아니 힘이 풀 카메라 가리지 말고 야한번 더. <웃음> <웃음> 어? 어? <웃음> 어? 어? <laughs> 어? 영원한 제그구나 짧아 짧아. 짧은 게 영원한 제인 <laughs> 평생 짧아. 제파제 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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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아. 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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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제인다인아 인제 인제 인아 인제 인아 인제